김민석 총리 후보자 말하는 걸 들어보면 참 양심도 없어요. 당장 그만두세요. 윗물이 시궁창이니 아랫물이 맑을 것으로 기대는 안 했습니다만 아주 썩은 내가 진동합니다. 딱 잡아떼고 우기고 버티고 그러다가 안 되면 상대한테 뒤집어 씌우고 정치검찰 표적사정이다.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? 출판기념회만 해도 그렇습니다. 출판기념회에서 몇 억 걷었다는 얘기인데 그 출판기념회 국회의원들이 불법 정치자금으로 변칙적으로 악용하는 거 알 사람 다 알고 있습니다. 제가 그거 금지하는 법안을 내려고 하다가 법안 열 명을 다 채우지 못해서 법안 발의 자체를 하질 못했습니다. 그 정도로 국회의원들, 정치인들이라면 그 돈 변칙적 불법 정치자금 걷는 수법이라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. 그게 뭐 내놓고 자랑할 일입니까? 또 그의 쓴, 쓴 벌은 돈은 다 써버리면 신고 안 해도 된다. 아주 그럴듯하게 말을 둘러대는데 그러면 그에 벌어서 꼬박꼬박 번 돈 세금 내고 그래도 적자 피하기 어려운 월급쟁이나 또 자영업자들, 그 기업인들은 그 소리 들으면 무슨 생각하겠습니까? 아, 그럼 나도 버는 돈 그냥 왕창 써버리고 써버렸다고 하고 세금 안 내면 되겠네. 아니, 총리 후보자가 그런 얘기를 마구 할 수 있습니까?
김민석 후보자는 과거 국회의원 하던 시절에 불법 돈 받았다고 해서 형사처벌 받고 그랬던 인물 아닙니까? 근데 그게 정치검찰의 표적 사정 때문이라고요? 그 말 들으면 아, 이 사람은 그 말 자체만으로도 총리로서의 자격이 없구나, 그런 판단이 있습니다. 김민석 후보자, 더 이상 세상 어지럽히지 말고 당장 물러나세요.